안녕하세요. 큰세상 약초TV입니다. 오늘의 약초는 봄에 이쁜 꽃을 피우는 큰개불알풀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불알풀 또는 개불알꽃으로 부르기도 하고요. 요즘에는 그 어감이 좀 안 좋다 그래서 봄까치 꽃으로 부르기도 하죠. 개불알풀로 부르는 이유는 씨방의 모습이 개불알 같다 하여 지어진 이름이고요. 제가 좀 불러도 왜 이렇게 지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식물 이름에는 이러한 것들이 엄청 많습니다. 큰개불알풀은 두해살이 풀이며 어린 수는 봄에 나물로 많이 먹습니다. 키는 다 자라도 10 내지 20cm 밖에 안 되고요. 주로 땅바닥에 이렇게 붙어가 있으며 습도가 약간 높은 반음지 쪽에 잘 자라고요. 근데 이 식물이 사실 4월이나 5월에 꽃을 피워야 하는데 이곳 꽃이 활짝 피어 있어서 제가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보다시피 꽃은 앙증맞고 아주 작으며 하늘색이고 약간의 줄무늬가 있죠. 그런데 이 큰개불알풀을 봄에 나물로 먹는 것은 웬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시고요. 그러나 이 큰개불알풀이 약효가 아주 좋다는 것은 잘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성은 찬성질고요. 맛은 달고 독이 없으며 약효는 즉 피를 맑게 하는 청혈작용이 매우 뛰어나고 또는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이뇨작용이 있으며 소염작용이 뛰어나서 피부 질환에 많이 쓰기도 합니다. 주로 열감기로 몸에 열이 많이 나거나 또는 염증성 질환으로 피부에 고름이 생기고 부기가 벌겋게 부어서 열이 나는 이러한 증상에도 짓지어 붙이고요. 또한 뿌리를 포함한 줄기까지 전초를 채취해서 말려서 관절염, 요통, 류머티스 관절염에 달여서 먹습니다. 특히 연세가 들어가면서 특별한 증상 없이 무릎이 뻑적지근 아프고 뻣뻣해서 계단 오르기가 힘드신 분, 또는 자고 일어나면 허리가 아주 뻑적지근해서 일어나기 힘드신 분, 이러한 분들은 큰개불알풀, 즉 봄까치꽃이라고 했죠. 이 봄까치꽃 채취해서 많이 활용해 보십시오. 독이 없고 아주 약효가 부드럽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라도 양에 관계없이 좀 많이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오차물처럼 달여서 냉장고에 두었다가 미지근하게 데워 1일 3, 4회 드시고요. 또는 그냥 갈증 날 때 한 잔씩 드십시오. 피를 맑게 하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요. 또는 피부질환에는 짓지어서 붙이면 좋습니다. 또한 대상포진이나 아토피에는 이 풀을 욕조에 넣고 우려서 그 물에 목욕을 해도 매우 좋고요. 하지만은 이 큰개불알풀은 찬성질이라 몸이 찬 음인이나 또한 허약 체질에 있는 분들은 대추나 감초를 함께 섞어 달여서 복용하시는 게 더 좋고요. 사용 방법은 물 1리터에 건재 10g 정도를 넣고 대추와 감초를 한두 쪽 넣은 다음 은은하게 달여서 꾸준하게 드시고요. 또는 피부질환엔 짓지어 바른다 그랬죠. 혹시 산이나 들판에 나가시어 송충이나 또는 모기에 물려 가려울 때도 이 풀을 짓지어 그 환부에 즙을 싹싹 발라 놓으면 금방 부위가 빠지고 가려움증이 없어져서 매우 좋습니다. 이러한 작은 풀나무 잘 활용하시어 모두 건강하십시오.